알록이 드시오. 알록이 드시오. 알록이는 참치를 먹어라. 아이씨, 개무시네. 개무시? 고양이 무시? 고무시? 묘무시? 꺼져. 치. 아이고, 새끼 낳고 완전 완전 골아가지고 쏙 빠졌네, 살이. 그래도 사료를 거부하고 참치를 달라고? 와, 참. 정말 오래간만에 찍네. 에휴, 맨날 새끼 놓고. 우와, 뼈밖에 안 남았네. 뼈밖에 안 남았어. 우와, 알록아, 너 뼈밖에 안 남았어. 어? 어떡하냐? 우와, 왜 이렇게 새끼를 까, 자꾸. 이번에 새끼 많이 낳나? 와, 저렇게 뼈밖에 안 남았는데 사료 안 먹고 참치 먹으려고. 와, 진짜. 다 먹고 가라. 남기지 말고. 에휴, 완전 골아갖고. 에휴, 까망이도 가고 없는데. 알록이 많이 먹어.